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정말 괜찮은 매물이 들어왔어요. G70 차량 2.0 터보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요. 2020년 1월 30일에 최초 등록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색깔 굉장히 이쁘죠? 아주 진한 펄이 들어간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2.0 터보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라서 뒤쪽에 머플러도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요. 디퓨저까지. 네, 3.3 터보 같죠? 네, 그리고 휠 타이어 미쉐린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타이어가 미쉐린으로 장착이 되어 있으면요, 이거 출고 타이어 아니에요. 이거 그냥 믿고 사셔도 되는 뭐 그런 차량이라고 일단은 첫 번째 조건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미쉐린 타이어 사실 저도 쉽지 않아요. 네, 근데 이렇게 고가의 미쉐린 타이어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아주 차주가 관리를 잘했다는 거죠. 네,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뭐 충분합니다. 작동 잘 되죠. 그리고 스마트 키 버튼이 있고요. 후측방 방지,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도 이렇게 레드 스티치가 멋지게 스포츠 차량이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스티치가 있고 없고가 정말 이 고급스러움에 지금 판가름이 되는데요. 뭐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그리고 트렁크 버튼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핸들 가죽 상태도 아주 좋고요. 지금 뭐 스마트 크루즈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이 진짜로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1인이 홀로 소유한 차량입니다. 현재 13만 2천 킬로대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13만 2145km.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에 다 열선 시트. 네, 굉장히 현재 더운 관계로 현재 27도네요 지금. 네, 9시가 조금 넘었는데. 네, 그리고 내비 around view 기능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 됩니다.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네, 이쪽에도 다 이렇게 같이 액정이 화면이 뜨고요. 또 뭐 오토 홀드, 그리고 오토 스탑, 전방 감지기, 그리고 뭐 카메라 기능 다 뭐 되고요. 네, 구동력 제어 기능 꺼볼게요. 네, 그리고 키 2개 다 있습니다.
뭐 전자 파킹도 있고요. 또 뭐 대시보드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스티치가 들어갔고, 이 차량의 장점은 이 ambient를 따로 시공을 했어요. 지금 뭐 이쪽 지금 밖에 있어 가지고 이게 잘 보이지 않는데, 이 ambient가 이렇게 BMW 차량처럼 쫙 들어가 있습니다. 밤에 보면 은은하니 멋질 거예요. 조수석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이 차량은 이제 그 남성분 30대 초반 남성분이 선생님이신데, 그분이 열심히 타시다가 이번에 새 차를 구매하시면서 들어오게 됐고요. 네, 정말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는 여기 지금 양면 테이프가 떨어져서 제가 보관하고 있으니 보실 때는 제가 붙여 놓을게요. 성능 기록부 2020년 1월 30일 최초 등록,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뭐 누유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5월 21일에 시온파파가 직접 성능 검사를 맡은 차량이고요. 한 달에 2000km에 한해서 지금 딱 보이시는 부분 이렇게 보증이 돼요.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차가 갑자기 쓰거나 미션이 나가거나 그런 것들은 보증 다 되니까 염려 안 하시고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아래쪽엔 USB aux 단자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놔도 되는, 네, 그런 차예요. 네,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상태 특급입니다. 네, 워낙에 뭐 제네시스 가죽 상태가 좋은데요. 또 뒷자리를 뭐 탈 일이 뭐 없으시니까 남자분 혼자 타신 거라서 뒤쪽에도 ambient 이렇게 쫙 들어가 있고요. 열선 3단계로 조절이 되고, 뒤에 공조기 제가 에어컨 지금 틀어놨잖아요. 네, 잘 나옵니다. 네. 그리고 팔걸이도 이렇게 제네시스 컵홀더도 이렇게 있고요. 또 위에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도 지금 썬팅이 되어 있어요. 솔라가드 제품입니다. 네, 아무런 이질감 없이 또 빠르게 작동이 아주 잘 되죠. 네, 실내 영상이었습니다. 네, G70 차량 주행 영상인데요. 연식이 아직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키로수는 뭐 이제 고속을 이제 전주랑 대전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키로수가 있긴 한데요. 그래도 뭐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 좋고요. 또 차를 정말 아끼시는 분이 탔다는 그런 흔적을 곳곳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핸들 상태 보면 알아요, 사실. 그리고 뭐 대시보드나 도어 상태 이렇게 보면은 대략 견적이 나옵니다. 네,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변경을 해서 뭐 paddle shift로 이렇게 승차해도 되고요. 252마력이고 이 사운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브레이크도 잘 듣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BMW의 그 쫀쫀함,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하체의 안정성, 또 그런 것들이 BMW 굳이 선택을 안 하셔도 이 정도만 돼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직접 오셔서 시승 한번 해보시고요. 사실 252마력이 요즘 마력이 워낙 높아서 그런데 적은 수치는 아니고요. 자동차가 250마력이 넘으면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딱 기준을 250마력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잘 나가고요. 그리고 2000cc 밖에 안 되는 차량이라서 세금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앞에 HUD를 말씀 안 드렸네요. HUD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판매가는 현재 2230만원 책정을 했고요. 또 대차를 하신 분들은 파격적으로 혜택 드리겠습니다. 현재 가격 2230만원 엔카 광고 오늘 제가 직접 하고 왔고요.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탁송이 필요하신 분들 비대면 거래 언제나 환영하고요. 또 성능 보증보험까지 다 들어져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 외에 이 차 지금 13만 탄 중고차예요. 새 차 컨디션 생각하고 오시면 안 되고요. 중고차입니다. 그래도 중고차 중에서 상태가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모든 차량 대차 전액 할부, 폐차도 직접 해드릴게요. 자세한 문의는 전화 꼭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